안녕. 오늘은 널담 베이글이랑 스콘을 시켰어요. 언박싱. 근데 제가 이렇게 많이 시켰나? 나 다이어트 중인데? 일단은 요렇게 왔고요. 스콘. 오, 이렇게 따로따로 맛별로 오는구나. 다크 초콜릿, 베이글. 오, 맛있을 것 같아. 베이글 흑임자 맛, 바질, 스콘, 딸기 마카다미아. 이거 제가 딸기 마카다미아 널담 쿠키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완전 기대 중이에요. 여덟 개, 베이글 여덟 개, 쿠키, 스콘 여덟 개. 이거 맛 리뷰할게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에어프라이어기에 백육십 도 칠 분 돌린 거랑 전자레인지에 오십 도 돌린 거. 전자레인지 오십 도 돌리면 조금 쪼그라드네요. 맛있어요, 그냥. 근데 조금 다른 베이글에 비해서 좀 밀도가 조금 가벼운 느낌? 뭔가 좀 가벼워요. 완전 고단백이에요. 이거 하나에 이십삼 그램이나 들었어요, 단백질이. 칼로리가 삼백팔십팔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한 개 먹으면 한 끼 되는 거죠. 응, 근데 당류도 낮고 지방도 십 그램밖에 안 돼가지고 십 그램 밖에? 아무튼 이거 하나에 뭐 그런 거니까 빵이고. 그리고 끝에 흑임자 향이 진짜 많이 남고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퐁신해요. 전자레인지 돌리면 약간 쫀득쫀득해집니다. 쫀득쫀득. 어, 쫀득쫀득해져요. 근데 조금 더 빨리 굳는다. 여기까지.
이게 뒤에 가열하지 않고 섭취하는 제품, 냉동식품이라고 적어져 있는데 얼먹 안 해봐가지고 에프 백육십 도에 사 분 돌려왔거든요. 좀 근데 조금 지나가지고 모양은 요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 기대됩니다. 과연 쿠키랑 비슷한 맛일지. 스콘이라 이렇게 부서지네요, 살짝. 음, 딸기향. 아, 맛있어. 아, 맛있어요. 이라 확실히 목이 막히긴 하는데 이것도 진짜 고단백이에요, 고단백. 제가 봤을 때는 다이어트 하려면은 이거 그냥 하나만 먹어야 돼요. 베이글도 그렇고 다른 거 첨가해서 먹으면 안 되고, 왜냐면 이거 하나에 단백질 이십육 그램 들었거든요. 탄수화물도 사십일이고 그냥 이거 하나 먹으면 그냥 한 끼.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여기 성분 넣을게요. 맛있습니다. 추천이에요. 널담 다 추천이에요. 다. 싹 다. <laughs> 뚱가랑 빼고 제가 다 먹어봤는데 다 추천입니다.